네. 이 기획 시나리오를 봤을 때, 음, 두 가지 얘기가 한 영화의 시나리오에 들어있다라는 거를 어, 영화를 보시면은 잘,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본 안에 재미있게도 어, 아빠와 딸의 애틋한 감정을 다루는 휴먼 드라마하고 그 다음에 오컬트 장르가 같이 들어있었어요. 한쪽 얘기를 다루기에도 영화 시간과 분량은 뭐 그렇게 예, 많다고 볼 수 없을 겁니다. 한쪽 장르를 다루는 영화들은 어떻게 보면은 많이, 많이 있을 건데요. 두 가지 장르가 묘하게 두 가지 얘기가 공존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로웠고, 사실 그 흥- 흥미는 어, 신, 신선한데 그, 그 이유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컬트 장르는 휴먼 드라마를 다루기에 그렇게 적합한 장르는 아니, 아닌 거죠. 그래서 흥미롭겠다, 새롭고 흥미롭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막상 이제 이거를 예, 실제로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게 어디, 어디에 참고할 만한 그런, 그런 게 별로 없었죠. 각 장르, 장르별로는 있었지만 이런, 이런 얘기가 어우러진 그런 거는 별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실제화시키면서 사실은 매우 모험적이었고 흥미로웠고 그다음에 어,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더 하실?
예, 그래서 그 흥미 때문에 네, 시나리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아, 저도 처음 하는 장르였고 그리고 뭐 그래서 더 끌렸던 것 같습니다. 안 해본 거고 또 오컬트라는 장르에 대해서 호기심도 많았었고요. 그런데 대본을 받고 좋은 기회에 어, 또 새로운 장르, 새로운 역할에 도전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원래 이런 오컬트 장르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런저런 영화들을 많이 찾아보곤 했었는데 시나리오가 딱 들어왔을 때 어, 딱 그것이 깃들어 있는 역할을 제가 맡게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듣고 되게 반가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항상 작품에 들어가기 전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느냐가 가장 먼저 질문하게 되는데 어, 그거에 우선해서 좀 재밌었다, 흥미로웠다. 그래서 좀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님들 질문 받아볼 텐데요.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들이 마이크 가져다 드릴 거고요.